안녕하세요, 올댓부츠입니다. 오늘은 나이키에서 이번 주에 새롭게 출시된 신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굉장히 강렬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굉장합니다. 2021 시즌 새롭게 도입될 나이키의 매치볼, 지금부터 나이키 플라이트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축구공을 소개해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저희에게도 매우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 같네요. 나이키는 이 플라이트볼을 위해 8년간 1700여 시간의 실험을 거쳤으며 현장 테스트 검증에 800명 이상의 프로 선수들이 참여할 만큼 공을 들인 축구공이라고 하는데요. 축구 선수들은 자신이 찬 공이 향하는 방향을 정확히 알고 싶어 한다고 알려집니다. 그래서 나이키는 그 요구에 맞게 이번 플라이트볼의 핵심 과제로 정확성에 두었죠. 과연 어떤 방식으로 그 정확도를 높였을지, 또 어떤 우리를 놀라게 할 혁신적인 기술들이 들어갔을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축구공이 날아갈 때 공기 중에 무수한 변수들에 의해 예상치 못한 움직임을 가지게 됩니다. 특히나 공의 표면이 매끄러울 때 공기를 통과하게 되면 그 매끄러운 공 표면에서 마찰력이 강하게 일어나는데요. 왜곡을 발생시켜 공이 많이 흔들리게 되며 진행 방향의 잦은 변화를 야기하죠. 나이키는 이 문제를 혁신적인 공의 디자인으로 해결하려고 했는데요. 바로 지금 보시는 이 플라이트볼에 수많은 몰딩 홈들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나이키 에어로 스컬프트라고 불리는 이 홈들은 공 주위의 저항력을 줄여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일관적인 움직임을 가지게 됩니다. 마치 골프공의 dimple 구조와 유사한 방식으로 공 주위의 공기 흐름을 개선시키죠. 쉽게 말해서 공을 곧게 날아가도록 만든다고 하네요. 기존의 나이키 멀린공보다 30% 더 곧게 비행한다고 나이키는 주장합니다. 에어로 스컬프트는 처음 사각형 모양에서 시작한 홈들이었는데요. 68번의 로봇 실험을 거치면서 점차 수정이 이루어졌고 결과적으로 V자 모양과 기하학적인 패턴이 완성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나이키 플라이트볼은 전통적인 12패널 구조가 아닌 4패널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재봉선이 40%가 줄어들었고 더 큰 sweet spot을 만들어 뛰어난 터치감과 성능을 가능케 했다고 나이키는 말하고 있죠. 추가로 에어로 스컬프트를 따라 ACC, All Condition Control 3D 잉크가 들어갔는데요. 자세히 들여다봤을 때 아주 미세한 돌기들을 말합니다. 어떠한 날씨에도 공이 안정적으로 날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정확한 킥을 위한 축구공 나이키 플라이트볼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공을 보고 있으면 밖으로 나가서 차고 싶은 마음밖에 안 드네요. 그만큼 디자인 자체도 재밌게 잘 만든 거겠죠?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제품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올댓부츠 채널 구독해주시고 다음에 만날게요.